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오늘 세 번째, 이게 세 번째가 중요해요. 세 번째가 뭐냐? 오늘 경서교회와 경서인들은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오늘 자, 오늘 뭐라고요? 오늘 성령 하나님과 교회지요. 오늘은 만국교회, 온 세계 교회, 한국교회, 경서교회의 영적인 생일입니다. 태어난 날입니다. 그래, 이 경서교회와 경서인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실 때 그 다음에 우리에게 따라올 것이 뭐냐면 영으로 충만한, 성령으로 충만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충만한 비결은 뭡니까? 기도하고 기다리는 자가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경서교회 성도 여러분들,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윤 목사가 누누이 이야기하죠. 기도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 사도행전 1, 2장을 보세요. 사도행전 1, 2장에 모여서 기도에 전혀 힘쓰더라. 예? 1, 2장에 보세요. 120 문도대 한마음이 돼서 기도에 힘을 내더라. <clears throat> 말씀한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성령의 역사. 여러분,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임한 성령의 역사는 어느 때 일어났습니까? 기도할 때. <clears throat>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성경 읽고, 자, 성경 읽고 성경을 전할 때 성령 충만합니다. 뭡니까? 제가 맨날, 윤 목사가 맨날 하는 말, 기도 충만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말씀 충만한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했죠. <clears throat> 예배 충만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늘 찬송이 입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거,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자, 요한계시록 보세요. 요한계시록. 자, 요한계시록 봅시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1장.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1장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1장 우리 3절.
예. 요한계시록 1장 3절. 자, 1장 3절 함께 읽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중요한 말씀입니다. 중요한 말씀. 요한계시록 1장 3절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 자, 읽는 자는 윤 목사를 보세요. 이거 헬라어 원어의 읽는 자란 말은 단수로 사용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읽는 자, 목사죠. 그 다음에 듣는 자와 기록한 걸 지키는 자는 복수로 되어 있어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언의 말씀, 이 성령이 기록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말씀을 선포하는 자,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경을 읽고 듣고 지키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말씀대로 살 때 성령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네.
확실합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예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예수 믿을 때 임했다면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그 성령의 충만함의 비결이 뭐냐? 기도할 때이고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고 행하는 자가 성령으로 충만한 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떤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합니까? 주의 일하는 자, 주님의 일을 하는 자에게 성령이 충만합니다. 주의 일하는 자, 주의 일하는 자가 뭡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자. 스데반에게, 빌립에게, 베드로에게, 사도 바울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 이 주의 일이 뭡니까? 복음 전하는 거죠. 주의 일이 뭡니까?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주의 일이 뭡니까? 전도하는 것입니다. 주의 일 무엇입니까? 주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복음 사역의 활력과 정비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 일 열심히 하는 사람과 성령 충만은 정비례합니다. 주의 일, 우리 경서교회에서 주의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성령 충만과 정비례합니다.
진짜. 그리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은 주의 일 열심히 하는 사람. 한번 보세요. 주변에 보세요. 영으로 충만한 사람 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 영으로 충만한 사람은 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자 결론적으로 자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한 개인과 교회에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내가 이제 결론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자, 마태복음 16장. 자, 다 제자들도 성령 세례 받았습니다. 제자들도 성령 충만하였습니다. 자, 보세요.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한 개인과 교회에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마태복음 16장입니다. 16장. 자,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 16절 함께 읽습니다. 16절입니다. 16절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목사를 보세요. 성령 충만한 개인과 교회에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거예요. 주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은 누구요? 베드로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터진 고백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 경서교회의 고백이, 오늘 경서인들의 고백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누가 한다고요? 이 고백을 영으로 충만한 사람, 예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에 주신 축복이 뭐냐? 오늘 보세요. 18절 보시기 바랍니다. 18절, 19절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오늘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에 주신 축복이 뭡니까? 두 가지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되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주노니 누구에게? 교회에게. 누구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뭐라고요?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와 개인들에게. 자, 개인에게는 어떻게 해요? 확실하고 분명한 신앙으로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고백이고, 성령이 충만한 교회에게 나타나는 것은 뭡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지옥의 권세가, 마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이거 진짜 놀라운 예수님의 선언과 선포와 고백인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지. 누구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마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천국의 열쇠를 주셨다. 네가 하늘에서 매면 땅에서도 맬 것이고, 네가 하늘에서 풀리면 땅에서도 풀릴 것이다. 무슨 말이야? 천국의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걸 사용하라. 여러분, 그런 은혜와 축복이 한 주간 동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한 번만 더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합시다.
성령 충만합시다.
아멘이죠. 성령 충만해요. 우리는 예수의 영을 이미 받았어요. 성령 세례 받았어요. 또 뭐 계속 받고 뭐 임재하고 기름 부음을 받아 이거 아무 상관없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믿고 구원받으면 성령이 임하십니다. 성령 세례 받았어요. 그리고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한가 충만하지 않은가가 이 땅에서의 삶을 승리할 것인가 실패할 것인가 좌우하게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있게 하여